네, 반갑습니다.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. 요즘은 날씨가 많이 따뜻하다 보니까 눈이 와야 되는데 비가 오네요. 오늘도. 아마 저는 그 올해 들어가지고 눈다운 눈을 제대로 본 것 같지가 않다고 한번 생각 들어보면서 오늘도 눈이 와야 되는데 또 비가 와가지고 좀 아쉬운 생각도 들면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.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나눌 이야기는 그 상식적인 이야기 중에 좀 편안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서 여러분 찾아뵙습니다. 여러분도 차 한잔 마시면서 저도 같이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오늘 나눌 주제는 제가 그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주택 가격을 올리는 이유 중에 상승 요인이 건축비 상승이 클까요? 아니면 땅값 상승이 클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한번 얘기를 꺼내보면서 이 이야기를 꺼내보겠습니다. 내가 이 얘기를 꺼내게 된 이유를 좀 보면은 오늘 기자, 그 기사 내용 중 머니투데이에서 신혼희망타운이 공공분양 건축비 비교한 그 기사 내용이 나왔는데요. 그 뭐 잠시 그냥 서머리해서 드리면, 신혼희망타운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 가지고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게 공급한다는 그 명분하에 그렇게 공급을 하는 그 특별 공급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근데 건축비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저도 기사를 한번 보면서 여러분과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뭐 다 읽어드릴 건 없고 통상적으로 그 기사 내용 중 보면 한국토지, 한국토지공사에서 신혼희망타운 내 공공분양 공급 현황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 공급된 신혼희망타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균 건축비가 칠백십오만 원으로 최근 삼 년간 공공임대 분양, 공공분양 아파트 대비 육백오십이만 원보다 육십삼만 원, 십 퍼센트 이상 높았다는 그 기사를 보면서 같은 시기에 같은 지역에서 공급된 아파트끼리 비교해도 신항, 신혼희망타운 건축비가 더 비쌌다는 내용의 기사가 나왔어요. 제가 이 얘기를 꺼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. 건축비는 그 지금도 일부 공개가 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공개가 되고 있지는 않을 거예요. 그런데 건축비 차이는 솔직히 크지가 않거든요. 외지나 섬이나 그런 유통 그 물류 비용이 많이 든다 보면 차이가 나겠지만 대부분 그 지역마다 조금 조금의 물가가 틀리기 때문에 그 약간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이런 대형 공공주택을 짓는 사람들은 대량으로 그 공급 자재를 구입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크게 차이가 날 수가 없다고 보면서, 그 저도 이 기사를 보면서 한편으로는 생각드는 게, 신혼희망타운이라고 저렴하게 시세보다 그 저렴하게 공급한다는 명목하에 분양을 하는데 일반 공공분양보다 십 퍼센트 이상 그 건축비가 더 비쌌다는 내용은 저도 인테리어 건축 쪽에서 있는 입장에서 보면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. 이런 얘기를 꺼내보면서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. 일반인들이 보통 인테리어를 할 때 그 건축비라고 생각하지 말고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대부분 많이 하는 거는 내용이 뻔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. 바가지를 쓰지는 않아요. 바가지 쓰지 않는다는 내용이 무슨 말이냐면 뭐 도배나 장판이나 싱크대나 화장실, 조명 교체 이 정도면 일반인들도 시세들을 뻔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보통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눈탱이 맞는다는 얘기. 그렇게 눈탱이 맞을 일이 없는데 어디서 그 금액대가 차이가 많이 나냐면 설비공사가 들어가거나 그 이외에 외부 샤시, 아니, 외부 샤시나 그 다음에 외장재, 내외장재의 차이에 대해서 알게 모르게 그런 데에서 많이 차이가 나는데요. 제가 이런 얘기를 드린 게 그거예요. 보통 건축비 같은 경우도 제가 그, 아니, 그 주택비의 플러스가 큰 내용이 어, 토, 뭐, 토목공사하고 건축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토목공사는 부대 비용, 땅 부지 비용을 그 완성하는 상하수도 공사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. 그 건축, 그, 그거랑 그것 플러스 건축비라고 볼 수 있는데, 건축비는 요새 일반인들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알고 있는데, 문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주택비용을 상승시키는 그 요인 중에 그 두 가지가 있는데, 그 중에 건축비보다는 땅값 상승비가 더 크다고 보는데요. 보통 통상적으로 대규모 공공개발이 들어가게 되면 한 그 뭐 전체적으로 흘러가는 걸 보면 지주분들한테 토지를 수용하잖아요. 수용한 다음에 토지 공사를 해요. 토지 부지 공사를 하고 상하수도하고 전기시설하고 깔아주고, 그 다음에 그 일반인, 일반인들한테도 그 토, 토지 주, 지주들한테는 뭐 명목하에 협의자 택지, 이주자 택지를 줄 수 있는 딱지를 주면서 나중에 다시 사라는 내용이 있는데, 대신 시세보다는 저렴하게 사긴 하는데요. 그 비용보다도 토지를 조성을 하고 일반인들한테 일반 분양분으로 단독 택지를 파는 게 파는 물량도 있는데요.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입찰 분양이에요. 대부분 입찰 분양가를 보면 그 아까 말한 것처럼 건축비는 크게 그 편차가 있어도 아까 십 퍼센트 내외라고 보지만 땅, 땅 같은 경우는 택지 비용 같은 경우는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 입찰 같은 경우는. 거기다가 그 큰 물량 같은 경우는 건설사한테 그 공공택지로 해가지고 또 분양들을 해요. 그렇게 했을 때 그 땅 비용이 차지하는 비용이 아무래도 지역별로 차지가 뭐 차이가 있겠지만 수도권이나 비싼 지역의 경우를 보면 대부분 건축비 차이보다는 땅값이 그 비싸기 때문에 건축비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다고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 제가 한번 이 얘기를 꺼내봤습니다. 보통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. 일반인들이 많이 하는 건축비에서 솔직히 빼먹는다는 거는 쉽지는 않아요. 그, 그 가운데에서도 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나는 거는 좀 저도 의문이 들어가면서 보통 통상적으로 일반인들이 잘 알 수 없는 그 토목공사 비용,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부대 비용 같은 경우는 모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 비용에서 남기는 차익이 더 클 거라고 좀 예상들을 해보면서 일반인들은 토지 아까 말씀드린 상하수도 공사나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원가들을 잘 알 수가 없을 거예요. 그러면서 주택 가격을 상승시키는 요인은 건축비보다는 토지가 더 크다는 얘기를 한번 드려보면서 오늘 비 오, 좀 눈이 왔으면 좋겠는데 비가 와가지고 좀 아쉬운 저녁인데요. 그 나머지 시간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여러분도 힘찬 저녁 되시길 바랍니다. 네, 오늘 이것으로 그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골든마우스였습니다.